아, 힘들어.
어, 낚시가 이루어지는데요. 유월 일일 금어기가 풀리고 수온이 높아서 산란도 다 끝났을 테고 육질도 파삭파삭한데 서해권은 상대적으로 수온이 낮아서 아직 뭘 산란을 하고 있는 것 같진 않고요. 이제 조금씩 붉어지는 고기들이 나오고, 어, 회를 썰어보면 육질이, 제가 서 있는 이곳은 지금 물이 날물로 한 두 시간 이상 진행이 돼야 드러나는 간출려 감성돔이 제법 나오고 사이즈급도 잘 나오는데 오늘은 지금 전혀 안 되고 있네요. 제 앞에 어, 고무보트를 이용하고 선상배들이 다섯 대 정도 있었는데 입질이 없으니까 다 빠지고 지금 세 대 남아 있는데 저 배들도 뭐 이렇다 할 뭐 잡아내지를 못하고 있네요. 아까 물도 잘 흐르더니 지금은 물도 멈춰버린 상태. 오늘 같이 출조한 낚시를 이어가고 있는데 저쪽 아, 고기가 없나 봅니다. 입성을 하지 않았을까요? 수심을 좀 더 줄여볼까. 삼에 오 미터 주고 좀.
우리 시드코리아에서 제작한 알파마스터 줌로드가 사십육 다시 오십입니다. 줌을 넣었을 때는 사십육이고요. 뽑았을 때는 오십인데, 아, 지금 뽑아 대략 찌매듭이 조리대 쪽에 있으니까 한 오 미터 정도 나오는 것 같아요. 캐스팅을 줌대를 쓰면 캐스팅할 때 수 있는 줌을 집어넣어 버리면 이 팔에 어, 종일 들고 있어야 하는 오는 무게감이 그 역세대에서 참 편합니다. 저쪽은 어, 쏙을 이용해서 원투를 던져두고 찌를 흘리고 계시네요, 아저씨가. 날씨 참 좋고 해는 뜨겁고 고기는 안되고 힘듭니다. 음. 숭어들이 설치고 댕겨. 숭어야. 아이고 힘들어. 으쌰.